오늘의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역대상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칠 장의 말씀, 구약성경 육백삼십육 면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궁실에 거할 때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밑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고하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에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무릇 이스라엘 무리로 더불어 행하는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연하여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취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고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저희를 심고 저희로 자기 곳에 거하여 다시는 옮기지 않게 하며 악한 유로 전과 같이 저희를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를 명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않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지라. 네 수완이 차서 네가 열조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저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위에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자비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않을 것이며 내가 영영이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묵시대로 다윗에게 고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관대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존귀에 대하여 다윗이 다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참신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크고 두려운 일로 인하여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열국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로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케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케 하시고 사람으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집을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효와 행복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와 행복은 삼월 삼십일 본문 복의 열쇠 순종 본문입니다. 오늘의 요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자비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않을 것이며 내가 영영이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역대상 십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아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고 살았던 사람의 특징은 한마디로 순종의 삶이다. 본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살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을 받은 다윗에 관해 기록하고 있다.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지 말라고 명하셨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당장 원하시는 것은 성전보다는 이스라엘과의 인격적인 관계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러 가지 언약의 말씀을 다윗에게 주셨다. 언약의 주된 내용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제 어느 곳에든지 함께 동행하시며 승리하게 하시겠다는 것과 백성을 다시는 방황하지 않게 하신다는 것, 그리고 다윗의 후손 중에 하나를 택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서 영원한 나라가 되게 하신다는 것이었다. 이처럼 다윗의 언약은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복이요 영광이었다.
그러나 우리는 다윗의 언약에 조건이 붙어 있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그 조건이란 만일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사람 막대기와 인색 채찍으로 징계할 것이라는 사실이다. 본문의 영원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고 범죄하지 않을 때 그런 하나님의 복이 계속된다는 뜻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에 감사기도 드리면서 자신의 성전 건축 계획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는 믿음과 순종을 보인다. 오늘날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적 자녀로서 다윗 언약에 담겨있는 약속보다 더 많은 복을 보장받은 존재이다. 복의 창고를 여는 열쇠는 바로 우리의 순종임을 잊지 말자. 아멘. 이제 새로운 왕궁을 짓고 살던 다윗은요, 자신만 좋은 집에 살고 있는 것 같아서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크고 좋은 성전을 건축하려는 자신의 계획을 말했고 나단 선지자도 이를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마라 라는 말씀을 다윗에게 전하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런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요, 내 생각에 아무리 좋은 일일지라도 하나님께 물어보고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 궁실에 거할 때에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밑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고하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이제까지 다윗은요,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의욕이 넘칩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선한 마음으로 성전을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서 거하실 이 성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선지자 나단 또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즉흥적으로 맞습니다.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분위기상 하나님께 혼나는 장면이에요. 너 기도도 안 하고 네 맘대로 대답하냐? 그래서 사 절 보니까 성전을 짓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간단한 메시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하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직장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상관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책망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봐도 열심히 하긴 하는데 묻지 않는 사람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왕성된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중간중간마다 보고를 하고 의견을 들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완성하고 보여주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다 됐습니다. 결재하러 가면요, 성실하다는 평가를 받기보다는 너는 상관도 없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공연히 건방져 보이기도 하고 인정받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만약에 어떤 일이 있다고 하면요, 세 조각 정도로 나눠서 중간중간마다 이게 맞냐고 물어보는 것이에요. 맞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게 두세 번 물어보면서 하면은 나중에 결재가 쉽게 나더라 라는 것이에요. 사람도 이럴진데 하나님 앞에선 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들 아닙니까? 그러기에 하나님께 매번 물어봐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면요, 칭찬을 듣습니다. 실수가 없고요, 하나님께 인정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더 큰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항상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잘 물어보시는 기도의 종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 하나님은 한 곳에 매여 있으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이에요. 사실 성전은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성전은 다윗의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허용하신 것이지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아이디어는 성막이었습니다. 성막이란 게 무엇입니까? 옮겨 다니는 것이에요. 옮겨 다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임재와 동행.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인 것입니다. 반면에 성전의 개념은 무엇입니까? 움직이지 못해요. 한 곳에 고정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빠질 수 있는 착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기에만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성전이 있는 곳에서만, 하나님은 이 성전 안에만 계신다라는 착각에 빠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허락하신 것은요, 순전히 우리를 위해서 허용하신 것이에요. 어쨌든 성전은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 절 그리고 팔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어서 팔 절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 같은 이름을 내게 만들어 주리라.
여기 보시면요, 팔 절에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게 성막의 개념이잖아요. 임재와 동행입니다. 또 오 절을 보시면요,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그래서 성막의 의미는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는 동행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어서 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저희를 심고 저희로 자기 곳에 거하여 다시는 옮기지 않게 하며 악한 유로 전과 같이 저희를 해하지 못하게 하여. 자기 곳에 거하여 다시는 옮기지 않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려하신 것입니다. 허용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서 이 성전을 허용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기에만 계신다, 이렇게 착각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즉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어디나 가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에요. 없으신 데가 없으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았던 다윗은 이제 이렇게 기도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은요, 인간이 가둘 수 없는 어디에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 세 번째는 누가 주인이냐라는 것이에요. 오늘이 주는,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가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께 물어봐야 된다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가 하나님은 건물에 매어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바로 누가 주인이냐라는 것이에요. 처음에 다윗은요, 자기 자신이 주인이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성전 지어드릴게요. 내가 하나님께 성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맞지가 않습니다. 네가 나를 위해 지어준다고, 내가 너한테 해주는 거야. 내가 주인이란다. 다윗이 건물을 지어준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의 왕조를 지어줄게 라고 하시는 것이에요. 얼핏 보면 축복 같아 보이는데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너한테 주는 것이지 네가 나한테 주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십 절부터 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내가 사사를 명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않게 하시고 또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지라.
내 수완이 차서 내가 열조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내 뒤에 내 씨 곧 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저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위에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나의 자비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않을 것이며 내가 영영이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묵시대로 다윗에게 고하니라. 아멘. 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에게 왕조를 세워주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게 해주겠다. 내가 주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인생의 주인이 누군지를 발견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전을 짓고 안 짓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주인이 되신다라는 그것입니다. 네가 날 위해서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널 위해서 하는 것이다. 칠 절에 보시면 주권자로 내가 삼았다. 또 팔 절에 보시면 존귀한 자로 내가 만들었다. 십 절에 한 왕조를 내가 세웠다. 십일 절에 내가 그 나라를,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십이 절에 아들이 나를 위해서 건축하는 것은 허용하겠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이 견고하게 만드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다윗은 이렇게 나단 선지자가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것이 바로 다윗의 위대한 점입니다. 하나님, 제가 미처 몰랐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 다윗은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내용이 감사 기도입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십칠 절에 보시면 종의 집, 십팔 절에 보면 주의 종, 십구 절에도 주의 종, 이십삼 절에도 주의 종, 이십사 절에도 주의 종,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마지막 이십칠 절에도 주의 종. 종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다윗은 분명히 한 나라의 왕입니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왕이시고 주인이시고 나는 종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특별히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관대 내가 누구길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질문이 아닙니다. 바로 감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탄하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나에게 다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요, 저희 집의 첫째 아이가 일곱 살인데요, 저한테 용돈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왜 필요하냐 물어봤더니 아빠한테 뭘 사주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기특하잖아요. 기특해서 그래 예성아, 아빠한테 사주고 싶은 거니 뭐니? 라고 물어봤더니 초코송이, 칸초, 초코볼, 로보트 죄다 자기 좋아하는 것들만 나열하면서 아빠한테 사주겠다는 거예요. 이것도 나중에 줬다 다시 뺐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받고 또 제 아들이 제가 그걸 받고 좋아해야 된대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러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가 하나님께 해드린다고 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거 드렸는데 하나님 좋아하셔야죠. 하나님 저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면 주의 일을 열심히 할게요. 이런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신앙이라는 것을 아주 재미있게 표현했어요. 신앙생활이란 무엇이냐? 호적 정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이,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여기는 것이 신앙의 출발이다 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만 명확하면요, 그 다음에 흔들릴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시고 나는 그분의 종이다. 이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집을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은요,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나가야 함을 깨달았고요. 하나님은 어디나 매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달았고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 주인이 되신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기도하는 주의 종들에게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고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종의 집에 복을 주시고 그 복을 영원히 누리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믿으시고 오늘 성경의 은혜와 축복의 말씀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충만하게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은혜의 말씀길 따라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눈에 보이는 화려한 성전을 짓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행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로 묻고 나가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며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 되게 하시며, 우리의 주인님은, 주인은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의 위대한 꿈과 비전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며 기적 같은 것들을 체험하며 나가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